지금 다섯 시예요. 시계가 고장났나 봐요. 네. 우리 마음은 다섯 시예요. 네, 지금 시작됐던 그, 이런 거 좋아해요?
네, <laughs> 좋아요.
네. 네. 시작됐던 그 마음 그대로 어떻게 이제 막 긴장이 풀렸는데 서함 씨, 그죠?
다시 시작해요?
네. 그러면 마이 발렌타인 다시 <laughs> 랩하고 시작할까요?
아, 랩 때문에 죄송합니다. <laughs> 랩 때문에 힘들 것 같습니다.
오늘 서함 씨 사서함과 함께했던 이 시간 어떠셨어요?
아, 저는 진짜 이게 말만 그런 게 아니라 어제 오늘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고 너무 재밌었고 진짜 올해를 버틸 수 있는 힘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도 진짜 선배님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또 좋았어요. 여러분 너무 좋았죠?
좋아요. 사서함과 함께해서 예.
저는 진짜 탕류 제작 발표회 때도 선배님 계셔가지고 긴장이 한 십오 퍼센트 내려갔거든요. 어.
생각보다 많이 안 내려갔네.
아니, 왜냐면 긴장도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감사했고 꼭 우주 재발할 때도 만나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.
한 육십 퍼센트 내려간 줄 알았는데. <laughs> 우리는 그때 만나요? <laughs> 자, 늘 오늘도 좋지만 내일이 더 좋은 남자 우리 박서함 씨와 함께해서 저 역시도 너무나 행복했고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자마자 새해 시작부터 이렇게 박서함이라는 사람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저 역시도 너무나 예, 기뻤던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. 우리 사서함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는 또 사서함이 돼서 또 배우 박서함, 인간 박서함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저는 이제 박서함 씨만의 무대를 맡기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경림이었습니다.